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 뚫어주고 신고가 갱신하던 종목이 3만원 이후부터 추가적인 상승해주지 못하고 주가 눌리고 있는 시점인 만큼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앞으로 추가적인 반등 노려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너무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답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대응 방법에 대해서 모두 깔끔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선익 시스템과 오늘도 현대힘스 이렇게 두 종목 매수 진행해서 장중에 각각 28% 이상 슈팅이 나와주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도 진행이 될 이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이 바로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영상 뒤에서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에이비엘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걱정하실 필요는 너무 없는 상황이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렇게 일봉으로 보게 되었을 때 주가 등락이 심한 것으로 보일 순 있지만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5년 넘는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잡으실 때는 지금은 23,500원까지 바라보고 대응을 하시면 되시고요. 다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26,000원에서 25,000원 사이 마지막 최저점인 25,000원이 종가 기준으로 깨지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으로 2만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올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일봉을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차트상에서 26,300원, 26,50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가가 높으신 분들, 이 3만원 부근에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26,000원 부근까지 내려와 주었을 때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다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25,000원이 만약에 깨지게 된다. 그렇다면 주가가 다시 한번 2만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시점인 만큼 손절 이후에 저점에서 지지받는 부분까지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엘301이라는 이 이중항암제, 파킨슨병 치료제, 미국 FDA에서 임상실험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일정들이 긍정적으로 발표되게 된다면 오히려 이 3만원 돌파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32,000원 부근까지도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일정에 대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웬만하면 이 25,000원 주가를 지지해주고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임상실험에 대한 발표가 날 때까지 이 에이비엘바이오 한 종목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이 시가 단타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3월 14일 장전 8시 43분에 제가 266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박팀장이라고 적어서 지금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챙겨드릴 거고요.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선익시스템과 현대힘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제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타점들에 대해서도 모두 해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어려운 점은 전혀 없으실 거고요. 지금 선익시스템부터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렇게 저점 다지고 올라와주는 시점에 재료가 살아있는 시점에 신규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거래대금도 강하게 터져주면서 오늘 28%까지 올라간 종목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현대힘스를 보시게 되더라도 오늘 저점에서 드디어 상승을 시작한 종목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거래대금 이렇게 크게 터지면서 오늘 장중에 28%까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드릴 때 거래대금 없는 조용한 종목을 알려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렇게 시장 중심에 있는 이 시장 중심에 있는 핫한 테마 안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 거래대금에 대한 왜곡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거래대금이 충분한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실 때도 이 물량에 대한 부담 전혀 없이 매도할 수 있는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여해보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실 때 스윙이라고 같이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현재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종목으로 함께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이번에 매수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이번 4월 달에 기사가 발표되게 된다면 앞으로 최소 못해도 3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탄탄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 기간도 여유 있게 가져가고요. 매도 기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 있게 매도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 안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난 뒤에 아까 말씀드렸죠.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실제로 제가 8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켜가지고 어제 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있었는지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9시부터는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수급에 따라 현재 시장 분위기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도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이 노하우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스윙 종목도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